이렇게 인터파크 소담상회 기업에 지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글루바인의 전자파 안심 전기요 프레이야입니다.
자기소개 너무 잘 들었습니다. 그러면 자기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혹시 생각한 게 있나요?
물 세탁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글로바인만의 특허받은 전자파 차단 열선을 가지고 있어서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제품입니다.
음...
쉽고 빠르게 스페셜 컨트롤러로 여러분들에게 따뜻함을 선사해줄 수 있습니다.
장점을 아주 정리를 잘 해오셨는데 어떨 때 가장 자기가 돋보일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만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소재로 심플한 컬러부터 화려한 색상까지 깔끔한 마감 처리로 피부 자극이 적은 고운면 소재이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, 피부에 닿는 걸 되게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야, 좋은데요?
그리고 요즘같이 일 인 세대에 경제적으로 전기요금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아주 적합한 전기요입니다.
네, 앞으로의 포부 혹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자유롭게 해주셔도 되겠습니다.
실제 캠핑족들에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캠핑족들, 춥지만 밖에서 생활하는 걸 즐겨하시는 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싶은 포부와 꿈이 있습니다.
음.
저의 마지막 한마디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품, 우리 몸을 녹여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글로바인이 되고 싶습니다.
글루바인의 전자파 안심요 프레이야님, 당신은 저희와 함께 갈 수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고생하셨어요.